담백한 토막 상식. 십구 세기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보통 사람은 뇌의 십 퍼센트, 천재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사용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 속설은 나아가 인간이 사용하지 않는 부분인 뇌의 구십 퍼센트는 과학적으로 무슨 능력이 있는지 밝혀지지 않았다 라는 속설까지 보너스로 달고 나왔죠. 한 조사에 의하면 미국인 육십오 퍼센트가 이 속설을 믿는다고 합니다. 이 속설을 믿는 것은 한국인도 크게 다르지 않죠. 이는 각종 자기계발서나 대중매체의 영향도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과학적으로 근거 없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뇌과학계의 오랜 도시 전설 중 하나인데요. 우리는 사실 뇌의 대부분을 항상 쓰며 살고 있다고 합니다. 한 번에 모든 부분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뇌 부위 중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부분은 없다는 것이죠. 뇌 십 퍼센트 사용설은 엠알아이 등으로 뇌를 촬영해보면 더더욱 사실이 아니라는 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뇌를 촬영해보면 간단한 생각을 할 때조차도 뇌의 많은 영역에서 활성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참고로 빨간 표시가 된 부분은 활동량이 기준치를 넘는 영역이고 어두운 부분 또한 사용하고 있는 영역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운동을 하면 심장이 빨리 뛰듯 머리를 많이 쓸수록 뇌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뇌의 각 부분은 기능에 따라 전문화되어 있기 때문에 주어진 과제가 무엇이냐에 따라 활성화되는 곳이 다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뇌는 일일 열량의 이십 퍼센트나 사용하는 욕심쟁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무의식 중에 각종 생리 작업을 처리합니다. 여기에 집중을 하거나 몸을 움직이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뇌 활성화가 적을수록 오히려 뇌를 효율적으로 쓰고 있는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를 신경효율이라고 부릅니다. 총총.